빵 공장에서 이십 대가 사망했습니다. 그 사망한 그분이 남친에게 보낸 카톡 내용이 일부 공개가 됐는데요. 많은 사람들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뭐 이제 저는 온라인 유통에 판매하는, 온라인 유통에 종사하는 사람이다 보니 어제, 어제 아침에 에스피씨 삼립의 호빵이 판매가 됐죠. 새벽부터 아침까지는 판매 수량이 거침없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한 오전 한 열 시쯤부터인가요? 갑자기 판매 수량이 주춤하더라고요. 이게 뭐지? 왜 그럴까? 어제 날씨가 좀 쌀쌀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매출이 뭐 천 개, 천오백 개까지 갈 줄 알았는데 뭐 결국에는 한 오백, 한 삼사십 개 정도에서 판매 수량이 멈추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에스피씨 삼립 불매운동 때문이더라고요. 몰랐죠? 몰랐습니다. 근데 이제 뉴스를 봤더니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에스피씨 계열사의 제빵 공장에서 이십삼 세 여성 노동자가 과도한 업무 강도를 감당하다가 끼임 사고로 이제 돌아가셨다는 거죠. 충격인 거죠. 참 이게 뭔가 싶었죠. 두 사람이 할 일을 혼자서 하다가 저렇게 됐다는 겁니다. 사고 당일날 남자친구인 B씨가 먼저 퇴근하고 A씨는 공장에 남아서 근무를 했답니다. 이 둘은 이틀 뒤에 휴가 내고 함께 부산 여행을 가기로 계획을 했답니다. 근데 그 여성의 그 카톡 마지막 내용에 카톡 내용이 그냥 끊긴 거죠. 씁쓸합니다. 이, 이제 저도 이제 딸아이 자식을 두고 있는 부모인데 저 여성의 부모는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그리고 에스피씨 삼립에 대한 생각이 참 많이 들었던 거죠. 이제 저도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고참들이 에스피씨 삼립에 임원으로도 있고 뭐 직원으로도 있고 이래저래 많이 근무합니다. 근데 참 경직되어 있고 분위기가 많이 보수적이죠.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말이 안 통합니다. 잘. 저도 온라인 유통에 있으면서 에스피씨 삼립 쪽에 담당하시는 분들하고도 소통을 해봤는데 그 담당하는 담당자들의 문제가 아니라 그 회사 자체가 매우 경직이 되어 있고 매우 보수적이라 뭐 얘기하면 협의가 아니라 그냥 통보였죠. 되게 좀 뭐야 일하기가 좀 쉽지 않았던 걸 느꼈습니다. 근데 그러한 것들이 일이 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사고가 되니 충격인 거죠. 사고 당일날 이 인 일 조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답니다. 매뉴얼대로 이 인 일 조 근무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아니었답니다. 업무량이 엄청나게 많았답니다. 열한 시간 동안 십오 킬로그램짜리 통을 계속 받아서 십이 단으로 쌓아야 하는데 쉽지 않았답니다. 항상 위험이 도사리는 근무 환경이었다고 합니다. 노동자들이 십오 분씩 휴식을 취하게 되어 있는데 청소 같은 것들을 하면 실질적으로 칠, 팔 분밖에 못 쉬었답니다. 제대로 쉬지 못할 정도로 일, 일의 강도가 높았답니다. 공장 일의 특성상 기계에 미끄러져서 쓸려 들어갈 수도 있고 어떤 사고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인 일 조가 꼭 필요한데 <clears throat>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누가 기계만 잡, 잡아줬어도 사망까지는 안 갔을 텐데라는데 충격이죠. 저런 일들이 벌어졌지만 회사는 다른 직원에게 계속 작업을 하게 지시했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이 바깥으로 새어나가지 않게끔 관리했답니다. 충격이죠. 사고가 생긴 게 불가피한 일이라고 아무리 백 번 생각해 보더라도 그 기업이, 그 공장이 저러한 일들을 은폐했다라는 그런 의심이 든다라는 거죠. 충격이죠. 바로 옆에서 동료가 기계에 끼어서 목숨을 잃었는데도 기계를 또 돌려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게 충격이죠. 충격입니다. 이게 뭔가 싶은 거죠. 선진국 문턱에 들어섰다고 하지만 한국 생산직의 현장이 암울하답니다. 중소기업, 대기업 할 것 없답니다. 두 명이 할 일을 한 명한테 시키고 빵값 계속 올리고 기업 오너들 배만 불렸다라는 거죠. 씁쓸합니다. 너무 잔인하게 죽어갔다라는 거죠. 이 인 일, 이 인 일 조로 근무해야 한다고 규정을 만들면 뭐하겠냐. 지하철 스크린 도어 작업자나 이번 공장 사고나 전부 혼자 일하다가 계속 죽어나도 바뀌지 않는데 중대재해법 처벌이 가하다고만 할 게 아니라 이런 상황 좀 바꾸라라고 얘기하는 거죠. 일하는 사람이 죽는 게 서럽다. 누군가는 사무실에서 서류 작업만 하는 세상, 이걸 바꾸자고 노동운동을 했을 텐데 이게 뭔가 싶은 거죠. 뭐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씁쓸하죠. 씁쓸합니다.
어쩌다가 저렇게 된다라는 거죠. 에스피씨 불매운동 충격이죠. 충격입니다. 저 젊은 청춘이 저렇게밖에 못 살아야 됐나, 이런 생각이 들면 좀 사실 좀 울컥합니다. 울컥할 수밖에 없죠. 예. 저도 노동자이기 때문에, 저도 직장인의 한 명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너무 나쁜 거죠. 너무 나쁜 겁니다. 저 아이가, 저 여성이 제 딸이 아닌데도 그냥 눈물이 나는데요. 예. 참 착하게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에게 축복이 와야 되는데 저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게 좀 서글픕니다. 불매운동에도 쿠팡 물류센터 사고처럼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잊어버릴 거 아닐까라는 거죠. 근무 환경이 너무 열악했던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경위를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하다가 죽는 것만큼은 불쌍한 게 없는데 얼굴을 본 적도 없지만 진심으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라는 그런 분의 댓글도 있습니다. 참 씁쓸하죠. 참 마음이 아프다라는 겁니다. 예. 한 시간에 십 분 휴식, 이게 지켜지는 회사가 얼마나 되겠냐라는 거죠. 상상이 안 되죠. 갑작스런 죽음에 남은 가족들과 공장에 일하는 남자친구의 심정은 어떨까요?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멈춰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스물세 살에 아직 꽃망울도 피우지 못한 나이인데 아픔이 없는 곳에서 행복하길 바란다는 얘기. 저 카톡 내용을 보면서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참 우울한 나라에 우울하고 안타깝게 벌어진 사고 같습니다. 아무쪼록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